자, 오늘은 이제 또 MoGraph 이제 tracer라는 기능을 좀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 이 tracer 기능, 저, 전 시간에 이제 저희가 이제 보로노이도 잠깐 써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이제 tracer라는 기능을 쓸 겁니다. 이 tracer는 뭐냐면은 점의 궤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점. 그러니까 요 오브젝트도 보면 큐브도, 큐브도 보게 되면은 얘도 이제, 얘도 점이 지금 여덟 개가 있어요. 그죠? 점이 여덟 개. 그래서 만약에 얘를 가지고, 얘를 가지고 animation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tracer는 animation이 적용이 돼야지 표현이 되는 기능이기 때문에, 자, 요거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단 먼저 아무렇게나 motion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여기 에프 구 눌러주고, 그 다음에 뒤로 가서 한 육십 프레임에 가서 이쪽으로 이동시켜 줍니다. 그리고 에프 구 이렇게 눌러볼게요. 자, 이번에는 요 큐브에다가 tracer를 적용시켜 줍니다. 자, Alt키를 누르고, Alt키를 누르지는 말고 그냥 tracer 적용시켜 준 다음에, 그냥 tracer를 불러준 다음에 큐브를 tracer에다가 넣어주세요. 아니면은, 자, tracer 여기 안에 보, 아, tracer 여기 안에 보게 되면은 내가 큐브를 선택을 하고 tracer를 적용을 시켜줬기 때문에 바로 여기 trace link라고 해서 큐브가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 플레이에서 봤을 때 이렇게 큐브 여덟 점, 여덟 개의 점에서 이렇게 라인이 생성이 돼요. 자, 요 이제 tracer로 생성된 요 라인은요, 이 라인은 여러분들 이제 우리 그 뭐 머리카락이나 요거 해서 하는 수, 하는 내용 조금 설명할 때 그때 이제 요 pen tool로, pen tool로 라인을 그려서, 라인을 그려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뭐 loft라든지 sweep이라든지 이런 기능을 가지고 파이프 만드는 내용을 좀 한번 진행을 했었습니다. 자, 여기에 사용이 되어지는 그 spline, 요 라인, 라인과 같은 개념을 갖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자, 여기 이 라인에다 tracer하고, tracer하고 또 내가 모양을 만들어서 여기가 파이프 형태의 모형을 또 다듬어 줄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상태는 렌더링을 해도, 렌더링을 해도 라인이 형성이 되지 않습니다. 보이질 않아요. 근데 여기 이제 라인이 보이게끔, 라인이 보이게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일단 간단하게, 간단하게 서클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서클 하나, 그리고 자, sweep도 하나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sweep이랑 서클을 이렇게 불러왔으면은 요 서클하고 tracer를 둘 다 sweep에다가 넣어주세요. 이렇게 서클하고 tracer를 둘 다 sweep에다 넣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파이프가 파이프가 여덟 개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여기 이제 여기 sweep이 이렇게 만들어졌으면은 만들어졌으면은 여기서 뭐 서클 크기를 크기를 조절을 한다든지, 그죠? 크기를 조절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sweep에 들어가서 여기 자 caps 아니, object의 디테일 부분에서 스케일이나 로테이션 이런 거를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 뭐 끝 시작 부분을 시작 부분을 내려주면은 자, 여기 시작하는 부분이 뾰족해져요. 그죠? 자, 이런 이렇게 이제 이동하는 궤적을 라인으로 좀 활용을 해서 라인으로 활용을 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뭐 caps, round 뭐 이렇게 잡아주면, 그죠? 자, 우리가 sweep은 그때 한번 사용을 해봤었기 때문에 자, 요렇게 그러면은 이제 요런 거 animation 만들 때도 총알이 날아간다든지 그런 거를 이제 요 tracer 기능만 가지고도 만들어 줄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라인이 이렇게 형성만 된다라고 하면은 라인이 라인이 이렇게 형성만 된다라고 하면은 별로 재미가 없겠죠. 얘가 이동을 하는데 처음부터 라인이 계속 생성되는 이런 기능보다도 자, 여기 tracer 안에 보면은 tracer 안에 보면은 limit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Limit. Limit. 자, 요 limit를 none이 아닌 from start로 해주게 될 경우 자, 뭐 나타나는 게 없어요. 여기가 스타트기 때문에 여기가 스타트기 때문에. 근데 제한을 스타트가 아니라 end로 걸어버리면은 에, 아, end로 거린 다음, 아, 요거 제가 잘못 설명했네요. 스타트로 놓고 여기 amount 수치를 좀 늘려주면 얘가 생기다가 말아요. 여기까지. 지금 amount 지금 한 from start로 놓고 amount를 칠을 줬는데 한 요 정도밖에 안 생깁니다.
근데 이 limit를 엔드로 잡아주고, 엔드로 잡아주고 한 십 정도 잡아볼까요? 그러면은 얘가 길어졌다가, 그러니까 속도에 비, 속도에 의해서 얘가 쭉 늘어났다가 다시 붙는 거예요. 붙어서 사라집니다. 요게. 그래서 요런 모양을 이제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요 limit라는 기능이 이제 여기서 좀 사용이 됩니다. 뭐 좀 더 길게 잡아줘도 되겠죠. 그래서 뭐 요렇게 이제 움직임만 주면은 뭐 그렇게 별로 그냥 직선으로만 보이기 때문에 이 큐브 자체를, 큐브 자체를 회전도 시켜주면요. 로테이션으로 회전도 이렇게 시켜주면 얘가 날라오면서 자, 이렇게 점의 궤적을 만들어줘요. 점의 궤적을 지금 로테이션도 돌려준 겁니다. 게다가 스케일도 뒤에서 뒷프레임에서 여기 스케일 부분 요것도 뭐 영 점 일이나 아니면 영으로 주시게 되면은 여기도 영영영으로 주게 되면 자, 점점 모이죠. 요렇게 모여서 날아가게 되는 모양도 만들어져요. 자, 이번에는 요 tracer라는 걸로 자, 다른 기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단은 이제 가장 많이 사용이 되는 거는 뭐 무슨 제품이, 제품이 있으면은 여기 주변을 뭐 요렇게 이제 라인이 한번 지나서 요렇게 간다든지 요런 모양들을 만들 때 요 부분 요런 거 만들 때 이제 시네마 포디에서 이제 tracer라는 기능으로 좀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음 이제 오브젝트하고 오브젝트하고 막 요렇게 연결이 이렇게 오브젝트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서로 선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이런 영상들이 좀 있어요. 이런 것들 이렇게 이제 연결시켜주는 이제 오브, 이런 이제 모션들이 있고 얘네들은 얘네들은 이제 계속 흔들흔들 거리는 거죠. 얘네들이. 얘네들이. 그러면 이제 흔들흔들 거리는 거에 따라서 이 라인도 같이 움직여지고 하는 그 기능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tracer를 사용하는 부분이 여러 군데가 있기는 한데, 자, 일단은 저희 한번 다른 소스를 가지고, 아, 다른 기능을 가지고 tracer랑 같이 연계해서 한번 좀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스피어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아, 스피어 말, 아, 스피어 하기 전에 자, 파티클이라는 걸 좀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 simulate라는 기능에 보면은 요 simulate, simulate라는 메뉴에 보면은 여기 이제 emitter라는 기능이 있어요. Emitter.
이 emitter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emitter를 하나 만들어 주게 되면은 이 emitter는 Z축 방향, 요거 여기 Z축 방향, 요 방향으로 플레이를 했을 때 입자가 이렇게 생성돼서 나와요. 입자가. 이 emitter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에펙에서 particle, particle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Particle. 그리고 입자가 생성되는 위치를 emitter라고 얘기를 해요. 입자가 생성되기 시작하는 위치를 emitter라고 하고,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요 뭐야 emitter는 이렇게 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각형. 자, 이 emitter를 약간 돌려서 위를 바라보게, 그러니까 X축 방향을 구십 도로 돌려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요 particle이 밑에서 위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뭐 이 부분도 어 제가 이제 핀터레스트 그냥 이렇게 좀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다가 어, 요 이제 tracer로 만들어지는 이미지가 하나가 좀 있어서 이제 그거를 한번 이제 따라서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입자가 이렇게 생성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좀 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emitter를 선택을 해주고, emitter를 선택을 한 다음에 자, tracer를 적용합니다. 그러면은 입자가 생성되는데 라인으로 이렇게 생성이 돼요. Emitter를 선택하고 넣어 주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여기서, 여기서 이제 에미터 부분 이제 뭐 더 효과를 더 넣어주게 되면, 만약에 이제 뭐 여기서 이번에는 여기 그래비티 이런 걸 넣어주게 되면요. 그래비티 같은 걸 넣어주게 되면, 자, 얘가 위로 올라가다가 밑으로 떨어져요. 이런 식으로.
그죠? 아까 전에는 계속 위로 쭉 올라갔는데 이번에는 얘네들이 올라가다 밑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뭐 요런 기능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이제 시뮬레이 뭐 이제 포스에 있는 요런 이제 효과 기능을 여러분들이 한 번씩 사용을 해보면 어떤 느낌인지 자, 눈에 다 바로 보이기 때문에 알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emitter라는 부분을 좀 볼 건데, emitter의 여기 파티클 요런 부분이나 먼저 이제 아, 파티클 부분부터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파티클 부분에 보게 되면은 자, 우리가 우리가 어, 에펙에서 봤었던 기능들이 조금 있어요. 여기 birth rate라는 기능은 자, 얘는 입자량을 얘기해요. 그죠? 얘가 많아지면 birth rate renderer는 말 그대로 렌더링을 했을 때 몇 개 보이게 해주거냐, 해주, 해줄 것이냐라는 얘기인데, 이 birth rate editor 부분하고 renderer 이 부분은 항상 수치를 똑같이 해주는 게 내가 보고 있는 상황이 렌더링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자, visibility가 백 퍼센트인데 백에서 영으로 가게 되면요, 만약에 위에 하늘에서 비가 내린다고 했을 때 비가 점점 그치는 거예요. 조금씩 내리다가 이제 점점 그치게 되는 그런 기능을 좀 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start emission과 stop emission이라고 하는 거는 영 프레임에 시작해서 백오십 프레임까지 계속 입자를 생성을 하겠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얘는 자, 씨디는 자, 랜덤이라고 좀 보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lifetime. 이거, 이거는 이제 longevity라고 보면 됩니다. 자, 입자가 하나가 나타났을 때 걔가 몇 프레임까지 계속 보이게 해줄 것이냐. 자, 여기 바, 베리에이션이라는 이 부분은 랜덤이에요. 육백 프레임이라고 해도 베리에이션이 백 퍼센트로 들어가게 되면 빨리 사라지는 것도 있고, 자, 육백 프레임까지 생성이 되는, 그러니까 나타나는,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얘기죠. 랜덤입니다, 얘네들. 스피드도 지금 백오십으로 잡혀 있는데 베리에이션을 백을 줘버리게 되면은 어떤 거는 빠르고 어떤 거는 느리고 이렇게 가요. 자, 모양이 더, 자, 입자가 날아가는 모양이 더 많이 달라졌죠. 그죠? 스피드라는 부분을 조절을 해주면, 그리고 로테이션 같은 경우는 지금 얘는 점이, 점이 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눈에 보이질 않아요. 만약에 오브젝트 같은 걸로 진행을 했을 경우에는 자, 이게 또 보이는 게 달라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엔드 스케일, 사라질 때, 입자가 생성이 돼서 사라질 때 일이라고 하는 거는 처음에 생성되는 크기가 끝까지 똑같은 크기로 간다라는 얘기고요. 얘가 영이 됐을 경우에는 자, 점점 사라지면, 작아지면서 사라지는 거예요. 베리에이션이 영이면은 어떤 건 크고 어떤 건 작고, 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근데 이거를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지금은 이제 우리가 봤을 때는 이제 점이 이동하는 걸로밖에 안 보이는데, 이거를 이제 오브젝트가 보이게 해줄 수가 있어요. 뭐 만약에 스피어를 집어넣는다든지 큐브를 집어넣는다든지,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하죠.
만약에 여기 이제 에미터 부분에서 emitter에다가 Shift 키를 누르고 큐브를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큐브, emitter에 큐브를 하나 넣어 주시고 emitter에서 Show Object 요거를 체크해 주세요. 큐브는 좀 작아야겠네요. 그러면은 자, 입자가 점이 아니라 큐브로 이렇게 날아가게 돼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요, 여기 이제 로테이션도 한 사십오 도 넣어 주시고요. 사십오 도. 그러면 얘네들이 자, 입자가 이렇게 날아갈 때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빙글빙글 회전하면서 들어가요. 그리고 탄젠트 여기 요 부분, 탄젠트 요 부분 요거 체크해 주시면은 입자가 나아가는 방향으로 자, 요거 봤을 때 요거를 눌러주게 되면은 약간 미사일 같은 느낌이에요. 입자가 나아가는 방향으로 얘네들이 자동으로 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로테이션 부분은 자동으로 이렇게 비활성화가 돼버리죠. 비활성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요 부분에, 요 부분에서는 뭐 만약에 미사일 같은 걸로 한다라고 했을 경우, 아니면은 여기에 이제 어, 그 캡슐이 있는데 이 캡슐을 집어넣고 캡슐을 집어넣고 자, 스케일을 좀 줄여주고 보면은 캡슐하고 이제 요 큐브하고 같이 날아가게 되거든요. 아이고, 여기 자, 캡슐만 사이즈를 좀 줄여주면 자, 이렇게 캡슐하고 큐브가 같이 날아가게 됩니다. 근데 이 여기 이제 요 캡슐을 캡슐을 로테이션, 오리엔테이션을 뭐 방, 방향을 바꿔주게 되면은 자, Z축으로 방, 방향을 바꿔주면은 이렇게 입자가 날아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지죠. 요런 식으로. 자, 요렇게 해서 이제 파티클과 tracer는 자, 요런 방식으로 하면은 입자도 날릴 수 있고 거기에 이제 요렇게 어, 라인도 형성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만약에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요것도 이제 파이프를 좀 만들어 추가로 좀 진행을 해줘야겠죠. 서클 하나 만들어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sweep이라는 것도 하나 넣어 주시고요. 그래서 tracer, 그러니까 요 서클하고 tracer를 sweep에다가 넣어주는 거였죠. 서클 사이즈 크니까 줄여주시고, 자, 여러분들 원하는 정도 사이즈로 어차피 디테일 들어가서 또 줄여줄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 진행했었던 내용 좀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tracer의 여기 limit 부분 from end에 한 십오 정도 넣어 볼까요? 이렇게 십오 정도 넣어주시고 이제 좀 뾰족하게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sweep에서도 여기 디테일 부분 스케일을 시작 부분을 좀 뾰족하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저희가 이제 emitter의 particle 부분 여기 end scale 일 variation 영으로 해놨는데 얘를 이제 백 퍼센트 주겠습니다. variation 백 퍼센트, variation만 백 퍼센트를 주게 되면 크기가 랜덤으로 바뀌게 돼요. 어떤 거는 크고 어떤 거는 작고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그죠? 다 똑같은 크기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뭐 도형이 그래도 아직도 좀 많이 큰 것 같다 그러면은 여기서 emitter에서 end scale 조절을 해주는 게 아니라 여기 캡슐이나 큐브 요거 스케일을 해주시는 거예요. 큐브 스케일 조절 좀 더 줄여주고 캡슐도 좀 더 줄여주고 그러면은 자, 요렇게 모양이 만들어지죠. 요 부분. 자, 요런 식으로 모양이 이제 바뀌게 되고요. 지금 여기 보면은 요런 애들 보면은 너무 작으니까, 그죠? 요런 애들 보면 너무 작아서 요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거 같은 경우는 자, 여기 sweep 부분에서 sweep 부분에서 이 스케일 스케일이나 요 caps 요 부분을 caps 요 부분에서 사이즈를 조절을 해주시는 거예요. 사이즈 조절. 그러면은 자, 이렇게 둥글게 바뀝니다.
캡슐이 이렇게 segment 좀 더 올려주면 둥글게 되죠. 얘도 한 십 정도 줄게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 끝 부분, end 부분의 크기, 크기가 여기 object보다 작을 경우에는 그냥 둥글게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런 식으로 둥글게. 자, 이번에는 이제 얘네들 이제 여기에다가 어, 가운데다가 sphere 하나 좀 넣어 볼까요? 이제 좀 꾸며서 색깔 material도 좀 집어넣고 색상도 좀 조절해가지고 조절해서 모양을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sphere 이렇게 하나 좀 놔주시고, sphere는 자, 여기 segment를 한 오십 개, 오십 개 넣어주시고, 얘한테는, 얘한테는 자, 나중에 이제 얘 약간 투명하게 들어갈 생각이에요. 저는 투명하게 들어갈 생각인데, 투명한 거 material 집어넣을 때는 그래도 약간 두께가 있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놓고 렌더링을 하면서 그 부분을 좀 맞춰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얘네들 캡슐과 큐브, 큐브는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어, 색상, material 하나하나씩 좀 지정을 해서 한 부분적으로 지정을 한다든지 해서 한번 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뭐 material을 집어넣고 계속 느낌을 보면서 만들려면은 라이트가 좀 필요해요. 라이트. 그래서 sky 하나 불러와서, sky 불러와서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 적용시켜주고, 그 다음에 render 세팅, physical에 ambient occlusion과 global illumination 적용해서 느낌을 렌더링을 하면서 계속 그 느낌을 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sky 하나 만들어 줬고요. Sky 하나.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 적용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에이치디알아이도 여러분들 좀 이제 이미지, 배경 이미지도 좀 선명하게 보이게 해주고 싶으면, 자, 요것도 같이 진행을 했었죠. Viewport에서 texture preview size를 자, 높여주면, 높여주면 요 배경도 선명하게, 그죠? 선명한 이미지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미지 한번 뽑아 보시고, 자, tracer는 요종, 요런 기능들이 좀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용도 가능한, 가능하기는 한데, 자, 일단 여기까지 그냥 기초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